메디시티라는 이름에 걸맞게 지역의 의료용 수술 로봇이 그야말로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린 국제 근골격계 수술 로봇 심포지엄에서는 세계 최초로 선보인 다목적 뼈 수술용 로봇의 시연이 있었는데요. 지역 의료진에 대해 전 세계에서 강연 요청과 교류 제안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박정 기자입니다.
장구와 비슷하게 생긴 기계를 손으로 조작하자 똑같이 생긴 로봇이 부러진 다리뼈를 정교하게 맞춰 끼웁니다. 시연을 지켜본 국내외 의료진과 의료기 연구팀이 감탄사를 쏟아냅니다. 골절이나 뼈 교정을 위해 수술용으로 개발된 이 로봇은 의료진이 방사선에 노출되는 것을 막고 접합 수술의 정교성도 크게 높였습니다.
多分医学で工学が貢献できるところは、より使いやすくてコンパクトで患者さんに優しい装置を作るというところに。
산업용 로봇에서 착안한 이 뼈 수술 로봇이 시연에 성공한 건 전 세계적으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역 연구팀은 일본 동경대를 시작으로 미국 존스 홉킨스대 등 해외 유수대학들과 공동 연구와 협약에 들어갑니다.
대구는 가장 강점 중 한 가지인 의료 인프라가 많기 때문에 지방에서의 창의적 의료 수요는 전국에 있는 또는 세계적인 어떤 기업도 달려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에 개발된 로봇 웨비우스는 순수 지역 업체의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큽니다. 세계적인 수술 로봇 다빈치의 운용 능력에서 독보적인 의료기술을 갖춘 대구시가 이제는 자체 의료 로봇 제작까지 성공한 겁니다. TBC 박정입니다.